그래가지고 늙은이 나왔어.
아이고, 아빠 그렇게 부르지 말라니까. 아, 너 머리색은 그게 또 뭐야?
돈 가져와.
이번엔 또 뭔데?
먹이 씨 깽값이지.
이놈아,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야? 사람이 꿈을 가져야지.
나 같은 꿈이 너무 무슨 꿈이야.
아빠가 보려고 본 건 아닌데 네 방 속옷 서랍에서 악보를 찾았다.
아이씨, 내가 내 방 들어오지 말라!
그래, 너 가수하고 싶은 거 맞지? 아빠가 실용음악학원도 보내줄게.
됐어, 누가 가수하고 싶대?
그럼 그 악보는 뭔데?
콘트라베이스.
킥드럼 베이스?
나 같은 놈도 콘트라베이시스트가 될 수 있을까?
그럼 이 아빠가 얼마든지 지원해줄게. <laughs> 컨트라베이스가.
아버, 아버, 어버, 어버버.
자, 마츠모토 료, 이 돈 받아라.
늙은이.
깽카페.
그래가지고 늙은이 나 경마장 갔다 온다.
아이고, 너 그거 언제까지 그럴 거니?
신경 꺼!
꿈을 좀 가져. 맨날 경마장 가서 500씩 따오면 뭐하니? 번듯한 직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나 같은 놈도 꿈을 가져도 되는 거냐고!
뭐 되지 않을까?
그럼 나 변호사가 하고 싶어.
아, 그 우리 아들 내신으로는 법대에 가긴 좀 힘들 거야. 다른 꿈은 없니?
그럼 나 소방관이 하고 싶어.
아빠는 조금 안전한 직업을 했으면 좋겠는데 다른 꿈은 없니?
그럼 나 공무원이 하고 싶어.
양아치 캐릭터를 하랬더니 바로 일본 양아치 연기를 하는 너 같은 매국노가 어떻게 나라를 위해 일하겠니? 다른 꿈은 없니?
그럼 나 영화배우가 하고 싶어.
<laughs> 야, 잘도 하겠다. 다른 꿈은 없니?
그럼 나 요리사가 하고 싶어.
병신, 다른 꿈은 없니?
그럼 나 우주비행사가 하고 싶어.
이거나 잡수시고 다른 꿈은 없니?
이런 씨팔, 나 경마장 갈 거야.
꿈을 좀 가져!
그래가지고 늙은이 나 데이트하고 온다.
마츠모토 료, 오늘은 일찍 들어와야 돼.
신경 꺼, 이씨. 부러우면 늙은이도 여자 만나.
무슨 소리니? 니네 엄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? 얼마나 됐더라?
5년 8개월 17일 됐잖아. 이제 늙은이도 여자 늙은이 만나고 싶지 않아?
이놈아, 그런 얘기 하지 마라. 네 엄마 들을라.
씨발, 뭔 소리 하는 거야?
언제나 이 아빠 옆에는 느금마가 함께하고 있다고 말했었잖니.
얘 어때? 미스코리아 출신인데 소개받고 싶지 않아?
당연하지.
그래가지고 늙은이 나 패싸움하고 온다.
마츠모토 료, 가지마.
신경 꺼!
가지 말라고.
신경 끄라고!
그 정도 족밥 싸움 실력 가지고 패싸움 가지마.
제자로 받아주십시오!
이미 제 자아 아닙니까?
어떻게 하면 늙은이처럼 싸움을 잘할 수 있는 거냐고?
찔러봐.
아니, 어떻게?
못 찌르겠지? 그러니까 맨날 족밥 싸움이나 하는 거야, 마츠모토 료.
아무리 그래도.
<laughs> 겁쟁이 새끼. 겁쟁이의 새끼란 뜻은 아님.
에이!
<laughs> 역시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다더니 마츠모토 료, 내가 젖은 너보다 더 크다.
아빠! 알고 싶다!
그래가지고 마츠모토 료, 너 또 친구랑 싸웠니?
신경 꺼.
따라와라.
주인장.
너가 마츠모토 료랑 싸운 친구니?
예.
내가 잘못 키운 탓이니 날 때려라.
예.
어때, 마츠모토 료?
뭐 아무렇지도 않은데?
뭐 느끼는 거 없니?
뭘 느껴? 아빠 느꼈어 방금?
다시 때려라. 세게!
예.
아, 어때? 이래도 느끼는 거 없어?
모르겠어.
나는 이렇게 맞고도 멍 하나 없잖니.
아,
넌 그게 뭐니? 이런 족밥 물주먹한테 당해가지곤.
예?
안 되겠다, 마츠모토 료. 집에 가서 또 두들겨 맞자.
이것도 아빠한테 맞은 거잖아.
말하지 말랬지?
아!
그래가지고 마츠모토 료 가서 몽둥이 가져와.
왜?
너 또 아빠 지갑 뒤졌지? 가서 채찍 가져와.
뒤져봤자 뒤지기 뒤질 것도 없으면서 뒤질래?
아, 너 키우느라 그런 거 아니야.
뭔 소리야, 늙은이한테 용돈 한 번 받은 적이 없는데.
너 먹이느라 그런 거 아니야.
뭔 소리야, 한 살 때 옆집에서 젖동냥한 것도 뺏어 먹은 주제.
너 입히느라 그런 거 아니야.
뭔 소리야, 기저귀 살 돈도 아까워서 노상방뇨 교육부터 시킨 주제.
너 학교는 누가 보내주는데?
나 장학금 타잖아.
너 차는 누가 태워주는데?
나 지하철 타잖아.
너 진짜 가서 가성비짱.
그래가지고 늙은이 나 여자랑 좀 끈적하게 놀다 온다.
마츠모토 료, 아빠한테 그게 무슨 말이니? 또 흥분되게. 김여사 자?
오늘 집에 안 들어올 거니까 기다리지 말고.
마츠모토 료, 뭐 때문에 이렇게 변하게 된 거니? 어렸을 땐 참 귀여웠는데. 김여사.
오빠.
아니, 이 상상이 아니지. 참 귀여웠는데. 마츠모토 료, 까꿍. 아이고, 우리 료 배고프구나. 자, 여기 분유. 아, 이건 소주구나. 응? 아, 이건 맥주구나. 어? 아, 이건 위스키 12년산이구나.
아, 취한다.
아, 이유를 찾았네. 비싼 술이 잘 안 받는구나, 쟤. 에이, 싸구려 같은 놈.
그래가지고 늙은이 내가 2,000원 줄 테니까 편의점 가서 담배 좀 사와.
마츠모토 료, 그게 무슨 말이니? 아빠 지금 지명수배 중인 거 너도 알잖니?
말 대꾸하지 마. 마스크 쓰고 가면 되잖아.
아니, 요즘 그리고 담배가 4,000원이 넘는데 2,000원 가지고 어떻게 사니?
몰라, 알아서 해.
아이, 저 2,000원밖에 없는데 담배 한 갑만 주시겠어요? 아이고, 그 소리 지르지 마세요. 오늘은 아무도 죽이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. 그냥 담배 한 갑만 주세요. 그리고 온 김에 가진 거 다 내놓으실래요?
여기 있습니다.
마츠모토 료, 여기.
늙은이, 그건 또 뭐야? 또 돈 뺏었어? 내가 담배만 사오라 그랬잖아. 맨날 그렇게 돈 뺏고 사람 쏘고 이 씨발.
아유, 마츠모토 료, 누가 듣겠어. 좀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?
즙.
그래가지고 아버님 어떤 고충을 겪으세요?
아니, 아들이 폭력적이고 싸가지 없고 공부도 안 할라 그래요.
VCR 한번 보시죠.
아, 오늘도 밥에서 나사가 나왔네.
아이고, 아이고.
아빠 학교 갔다 왔어.
머리에 피도 안 말랐는데 반말을 저 싸가지 없는 놈. 저거 봐요, 선생님. 8살이 미적분도 못 풀어요.
정말 힘드셨겠어요. 일상을 한번 보시죠.
아빠 나 학교 갔다 왔어.
어, 왔니? 내 감정 쓰레기통? 헤드기어 써라.
아빠 또 이거 나사 나왔는데.
어, 그러니? 그럼 먹지 마!
거의 다 풀었습니다.
20초 남았다.
뭐가 잘못됐는지 모르시겠어요?
아, 저기, 예.
아버님은 저기 미친놈입니다.
마츠모토 료, 이 아빠가 미친놈이었다. 야, 이 미친놈의 새끼야! 그래가지고 마츠모토 료, 너 또 아빠 글록에 손댔니?
친구들이랑 장난감 총놀이 했는데 왜?
이거 실탄이라고 말했잖니.
어쩐지 한참을 아파하더라. <laughs>
안 되겠다. 너 생각하는 의자 가서 앉아.
아, 안 돼!
빨리.
아, 알겠어. 아.
자, 여기 생각하는 빠따도 받아라. 자, 이제 생각하는 고문 기술자들 들어오세요.
삼촌 안녕하세요.
자, 생각 시작.
아!
생각해보니까 잘못했지?
네.
다시 한번 얘기할게. 친구를 아프게 하면 안 되는 거야.
네.
이 글록을 사용할 때는 머리나 심장을 노려야 돼.
네. 그래가지고 늙은이 이거 읽어.
금도끼, 은도끼? 아, 이거 저번에 대마 말아 필 때 뒤에 두 장 썼는데.
이거 줘. 이거 줘.
응, 아가, 리해. 옛날에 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요. 그 나무꾼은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도끼를 연못에 빠뜨렸어요. 그래서 도끼는 그립이 있는 걸 써야 된답니다. 그 쿵푸호슬에서도 도끼파 애들이 그립 있는 거 쓰잖니.
그거 15세 영화 아니야?
어? 너 몇 살인데?
그래가지고 늙은이 이거 읽어.
흥부와 놀부? 아, 이거 저번에 칼빵 맞을 때 보호대로 썼는데.
읽어!
그래, 아들 떨어진 새끼야, 조용히 해. 옛날에 흥부와 놀부가 살고 있었어요. 흥부는 가난했지만 자식이 25명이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콘돔을 잘 껴야 된답니다.
아빠, 흥부가 콘돔 살 돈이 어딨어?
<laughs> 맞다. 나도 그랬지.
그래가지고 늙은이 나 폭주 뛰고 왔어.
아빠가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. 자식을 먼저 보낸 슬픔이 얼마나 큰지 아니?
몰라, 이씨. 나 얘랑 소개팅 갔다 올게.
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펀치!
아!
오, 아빠가 먼저 갔다 올게.
아, 걔 20살이야.
와후!
아빠 지금 가면은 나 막 또 폭주 뛰러 간다.
그래, 이번에 아빠 키도 한번 들어보렴.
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펀치! <laughs> 갔다 올게 늙은이.
마츠모토 료, 가지마! <laughs> 이게 자식을 먼저 보내는 슬픔이구나. 아이씨, 인스타 아이디 외워놓을걸. 그래가지고 아들 뭐해?
뭐 하는 거야 늙은이? 내가 방문자 갔을 때 오피어로 따고 들어오지 말라 그랬지?
마츠모토 료, 잠옷은 왜 들고 있니?
늙은이는 신경 쓸 필요 없어. 어! 늦세?
료, 너 혹시 몽정했니?
응. 힝.
아들 축하한다. 진정한 남자가 되었구나. 아빠가 몽정 파티 열어줄게.
아니야 괜찮아.
아빠도 몽정할 때마다 파티한단다. 어제는 풀파티했어.
아니야 괜찮아.
우리 아들은 첫 몽정이니까 아빠가 클럽 파티 열어줄게.
아니야 괜찮다고!
마츠 몽정료.
그래가지고 마츠모토 료 오늘 어린이날인데 아빠한테 뭐 줄 거니?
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겠어.
물론 신체 나이는 너보다 많지만 정신 연령은 너보다 어리거든.
내가 더 어리거든?
질?
반사.
응, 니에미.
응, 내 애미 네 부인.
응, 니에미 나랑 키스함.
응, 나 정신연령 5살임.
난 3살이거든.
응, 나는 응, 응애, 응애.
꼬물꼬물 꼬물꼬물 꼬물꼬물.
뭐 사줄까?
제네시스 G90 프로브로.
꼬물꼬물 꼬물꼬물.
꼬물꼬물 꼬물꼬물.
그래가지고 늙은이 나 동사무소 갔다 온다.
그래, 쌀 받아올 때 됐다.
그것 때문에 가는 거 아니야.
그럼 왜 가는데? 괜히 왔다 갔다 하지마. 배 꺼지니까. 마츠모토 료.
그 이름 때문에 가는 거야. 개명하려고.
마츠모토 료가 뭐 어때서?
마츠모토 료가 뭐야? 우리 독립운동가 집안이잖아.
마츠모토 료는 우리 조상님이 죽였던 일본 순사의 이름이란다.
그걸 씨발 왜 나한테 붙여?
좀만 참아. 아빠도 이 이름으로 계속 살았잖니.
아빠 이름은 뭔데?
마이클 스탠리.
씨발 개간지나잖아. 바꿔줘.
그래, 어떤 이름으로 하고 싶니?
나는 그냥 엄마 쪽 이름 갖고 싶어.
그래, 가자. 이리 온.
리설주. 네. 마츠모토, 너 이름이 왜 이러니?
바꿨어요. 엄마 쪽 이름으로.
어, 그래? 어. 마누라.
네.